북한은 북미 실무협상 재개를 발표한 지 13시간 만에 미사일을 쏘아올렸습니다.
협상을 앞두고 미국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노골적인 압박용 메시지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임혜준 기자입니다.
북한의 이번 탄도미사일 발사는 북미 대화 재개를 알린 지 만 하루도 안 된 시점 이뤄졌습니다. 앞에선 대화를 얘기하며 뒤로는 도발을 준비해 감행하는 북한 특유의 화전양면 전술로 봐야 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도발 수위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고각 발사됐을 가능성을 감안하면 이번 미사일의 비행거리는 2000여 킬로미터에 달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하와이와 괌 등 미국의 직접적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발사엔 노골적인 대미 압박 메시지가 담긴 것으로 풀이됩니다. 비핵화 실무 협상을 앞두고 미국의 비핵화 접근법에서의 태도 변화를 촉구하는 최후 통첩식 경고를 날린 것이란 해석입니다. 이번 실무협상에서 북한이 안전보장 문제를 본격적으로 테이블에 올리기 위해 쐐기박기에 나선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번 북한의 도발로 목전에 둔 북미 실무협상의 개최 여부도 불투명해졌다는 지적도 제기됩니다. 그간 북한의 발사체 발사를 묵인해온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번 준중거리 미사일 발사는 확실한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한편 일각에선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국군의 날을 맞아 우리 군이 F-35A를 공개한 데 대한 반발의 성격일 수 있다는 해석도 제기됐습니다. YonhapNewsTV 임혜준입니다.